자, 이 다음은 뭐 할 거냐면 이제 미분계수를 정의를 했으니까 진짜 미분계수를 구해볼 거예요. 미분계수를 구해볼 건데 요 포인트만 잡고 갈게요. 요 하나만 복습 겸 함수의 극한 내용이라 생각하고 보세요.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x 마이너스 삼분의 x제곱 마이너스 구. 자, 이거 극한값 계산하는 거 배웠죠, 여러분? 지금 영분의 영꼴이니까 분모가 약분이 돼야 돼. 그래서 얘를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삼으로 해서 약분시킨 다음에 삼을 대입해서 구할 거다. 영분의 영꼴에 대한 계산은 어떻게 되는지, 분모가 분자가 분자의 영으로 가는 인수가 약분될 거다라는 거 체크하시고, 그리고 사실 극한값에 대한 계산은 어, 여기서 아예 좀 정리를 해볼까? 내 얼굴이 나가더라도 극한값을 보고 우리가 취해야 되는 태도는 사실 그래프를 그리거나, 우리 극한, 함수의 극한 복습하고 있어요. 그 다음 단계를 위해서 그래프를 그리거나 혹은 극한값의 기본 성질을 쓰는 거죠. 갑자기 존댓말을 하네. 근데 그래프를 그릴 수 없으면 기본 성질을 쓸 건데, 기본 성질을 쓰기 위해서는 함수들이 각각 수렴하거나 함수들이 각각 수렴할 때만 기본 성질을 쓸 수 있고, 수렴하지 않다면은 이 꼴을 자세히 관찰을 해야 되는데, 왜? 수렴하는 꼴로 바꿔주기 위해서. 그 대표적인 꼴이 무한대, 대표적인 꼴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영분의 영꼴, 그리고 뭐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어쨌든 영분의 영꼴은 음, 분모를 분모에 영이 가는 인수를 약분해서 해야 된다. 요 체크하시고, 그리고 어, 극한값 계산해서 사실 우리는 좌극한, 우극한을 다 계산을 했어야 되잖아요. 여기서 x limit, limit x가 삼 플러스일 때, limit x가 삼 마이너스일 때를 계산해서 좌극한, 우극한이 같으면 그때 삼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해야 되는데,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식변형을 하고 나면은 연속인 함수이기 때문에, 그냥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을 따로 보지 않고 계산을 했다. 요 포인트까지 잡은 다음에 우리 이 미분계수에 대한 계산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요 앞부분을 지우고, 어, 재영이 왔어? 서영이? 서영이랑 study with me 느낌으로 그냥 옆에다 틀어놓고 공부해, 너네. 나는 이거 수업 좀 할게. 자, <clears throat> 음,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어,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먼저 이거에 좀 익숙해질게요. x는 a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해달라 이렇게 나올 거예요. 문제가 x는 뭐 삼에서의 삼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해달라. 아, 이거 안 했다. 이거 하고 갈게요. 자, 기하학적 의미 본다 그리고 안 봤다. 자, 그림 다시 그릴게요. 아, 큰일 날 뻔했네. 자, y는 에프엑스에서 a, 어, b라 써도 되고 여기를 b라 써도 되고 x라 써도 되고 우리는 이제 x라고 쓸 거예요. 이, 이거 연습할 거면 x라고 쓰자. 어, 요거에서 본 것처럼. 혹은 얘를 a 플러스 h로 쓰겠죠. 이 점을. 그럼 이 점의 좌표가 에프에이, 이 점의 좌표가 에프엑스 혹은 f의 a 플러스 h, 아니 x 맞구나. a 플러스 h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럼 기하학적 의미를 보도록 할게요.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 갖는 기하학적 의미. 평균 변화율은 떨어진 두 점의 변화율이기 때문에 떨어진 두 점에 있는 직선의 기울기였는데 이 상황은 뭐냐면 얘를 점점 가까이에서 A 바로 옆에까지, A의 극한 상황까지 점을 찍어서 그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를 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프를 통해서 관찰을 해보면 이렇게 점을 조금씩 조금씩 가까이 당겨가다 보면은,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눈에 보이는 만큼 당기는 게 아니라 거의 눈에 안 보일 정도로 아주 극한의 상황까지 A 옆으로 당겨가는 거기 때문에 극한을 이용해서 A 바로 옆에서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를 그리게 되면 거의 두 점이 아니라 한 점에서 그은 직선의 기울기와 같아지는 거죠. 왜? 그 두 점은 한 점처럼 붙어 있으니까, 극한으로 정의됐기 때문에. 그래서 뭐라고? 두 점이 아니라 한 점에서 그은 직선의 기울기가 같아진다. 근데 한 점에서 그은 직선의 기울기가 뭐다? 우리는 접선의 기울기다 라고 해서 순간 변화율은 또 기하학적인 의미는 접선의 기울기다 까지 체크를 하고 이젠 이 미분계수를 연습을 해보고 싶다. 그래서 순간 변화율과 접선의 기울기는 완전히 같은 말이고 또 얘를 기호화한 게 에프 프라임 에이고 에프 프라임 에이를 보면 A에서의 순간 변화율, A에서의 미분계수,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x는 삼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는 걸 한번 연습을 할게요. x는 삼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시오. 뭐 에프엑스는 x제곱이라고 주어졌을 때 혹은 미분계수 대신에 뭐가 나올 수 있다? 순간 변화율. 혹은 또 같은 말이 뭐다? 기하학적으로 접선의 기울기.
음. 자, 처음이면은 그래프를 그려서 생각을 해야 돼. 어. x는 여기 삼일 때라는 그래프를 그려놓고 아, 평균 변화율을 잡은 다음에 극한을 취해서 순간 변화율을 만들어야겠다. 어. 여기서 A에서의 미분계수는 A, 에프에이를 고정시키고 다른 점을 땡겨왔다. 그럼 여기서 봤을 때 삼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려면 우리는 먼저 평균 변화율 식을 써야 돼. 근데 어떤 평균 변화율 식이냐면 삼, 에프 삼이 있고 고정되는 점 삼, 에프 삼이 있고 땡겨올 점을 써준 다음에 걔를 극한으로 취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x, 에프엑스를 써주고 x값의 차이분의 y값의 차이. 그 다음 어떻게 한다? 극한을 취한다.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해서 이 극한 계산을 해주면 되겠지. 근데 극한 계산의 기본은 뭐다? 좌극한, 우극한을 계산해서 두 개가 같으면 걔를 극한값이라 한다. 오케이? 그럼 여기서 계속 숫자만 바꿔볼게. 그리고 우리 항상 두 개씩을 다 써보자. 얘로 한번 표현해볼게, 쟤를. 음. 그러면 똑같이 limit를 취해 줄 거고 뒤에는 평균 변화의 식이 올 건데 여기서는 x가 아니라 a 플러스 h로 표현했지. 그래서 삼 플러스 h로 표현이 돼야 돼. 여기서 삼, 에프 삼이 있고 삼, 에프 삼이 있고 그 다음 삼 플러스 h, f의 삼 플러스 h가 있어주면 평균 변화의 식이 완성됐고 걔의 극한으로 순간 변화율을 완성시킬 거야. h는 영으로 간다. 써서 요거 하고 있어. 요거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자, 그럼 한번 얘 숫자만 바꿔볼게. 그럼 x는 칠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해달라고 하면 x는 칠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해달라고 하면 여기다 빠르게 써볼게. 자, 칠, 에프 칠이랑 다른 한 점이 더 필요하지. 그래서 분수식을 만들어 먼저. 칠, 에프 칠이 필요하고 땡겨올 점이 필요해. 어, 우린 항상 두 점이 필요해. 고정된 점이랑 땡겨올 점. 그럼 앞에 x, 에프엑스를 써주고 그 다음 극한 limit x를 어디로 보내? 여기서는 x를 칠로 땡겨 해서 얘가 뭐다? 얘를 계산하면 f prime 칠이다. 그치? 그 다음 요거 지울게. 여기 이거 말고 이 형태로 써볼게. 이 형태를 더 많이 보게 될 거야. 자, 그 다음 똑같이 어떤 차이분의 차이의 분수식 평균 변화율이 필요하고 거기다 극한을 취해서 순간 변화율을 구할 거야. 고정된 점 칠, 에프 칠이 있을 거고 음. 칠에서 h만큼 떨어진 점. 그래서 칠, 칠 플러스 h, f의 칠 플러스 h. 음. 그럼 그거의 변화량을 해주고 극한을 취한다. 어떻게? limit 고정된 점으로 앞에 점을 당겨야지. h는 영으로 해서 얘가 f prime 칠이다 라고 할 수 있겠지. 여섯 명이나 보고 있네. 그 다음 어떻게 한다? f prime 칠을 실제로 값을 구하는 건 극한값의 계산이니까 좌극한, 우극한을 계산해 준다. 오케이? 우리의 극한값 계산했을 때 그 생각을 그대로 하는 거야. 혹은 그래프를 그려서 좌극한, 우극한을 계산해 주거나 기본 성질을 써야 된다. 기본 성질을 쓰려면 수렴하는 것들만 있어야 되므로 수렴하는 것들만 있는지 확인하고, 그게 아닌 것들은 대표적으로 영분의 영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인데 영분의 영꼴은 분모를 약분시켜서 계산을 할 거고, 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눌 거고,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은 적절한 식변형인데 보통은 무리식이 나와서 유리화를 할 거다. 요게 다 들어 있어야 돼. 그럼 얘를 보자. 어떻게? 극한값 이제 계산할 거야. 칠일 때는 지우고 일단 저 삼일 때를 계산 먼저 해볼게. 음. 자, 요거 계산 한번 해볼게. 극한값의 계산. 음. 극한 계산. 첫 번째, 저 그래프 그릴 수 있나? 못 그려. 어. 뭐 좀씩 정리를 하면 하겠지만 그리지 않아도 돼. 제일 바, 바로 눈에 들어온 포인트는 뭐냐면 분모가 영으로 간다고는 거야. 그럼 분자도 체크해보니까 영으로 가. 아, 그럼 영분의 영꼴이네? 영분의 영꼴에서 내가 해야 되는 생각? 약분시키자. 인수분해에서 약분해서 극한값을 구하자. 요 생각이지. 그리고 사실은 극한값의 계산이기 때문에 얘를 계산하고 싶으면 우리는 좌극한, 우극한을 따져야 돼. 삼에서의 우극한 엑스 마이너스 삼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삼. 이 포인트로 수능인가 뭐 모의고사 삼십 번인가 이십구 번에 나와서 사람들이 되게 많이 틀렸어. 저 좌극한, 우극한 가지고 하는 걸로. 이랑 limit 좌극한 x가 삼 마이너스일 때 x 마이너스 삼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삼. 음, 우극한, 좌극한을 봐야 돼. 그래서 얘네 둘이 같으면 우린 얘가 존재한다 그러고 그게 삼에서의 극한값이라고 대답을 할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다른 이름을 줄 거고 얘네가 갖는 기하학적인 의미까지 같이 볼 거야 지금. 자, 얘의 이름이 뭐였어? 얘의 이름이? x는 삼에서의 미분계수잖아. 어. 그럼 얘는 미분계수인기 미분계수인데 우극한으로 보는 미분계수야. 얘의 이름은 우미분계수.
얘의 이름은 그럼 뭐겠어? 좌미분계수. 그냥 극한 계산이랑 똑같아. 우극한 좌극한인데 얘만 이름을 특별히 줬어. 미분계수니까. 그 다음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가 같을 때 우리는 그 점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러고 미분값이 존재한다 라고 얘기를 해. 미분계수 값이 존재한다. 자, 그러면 계산하기 전에 얘가 갖는 기하학적인 의미부터 한번 봐볼게. 즉 x제곱에서 에프엑스는 x제곱 함수에서 좀 템포를 천천히 해야겠다. 자꾸 말이 빨라지는 것 같다. 여기서 x는 삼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해달라고 하는데 우미분계수가 갖는 의미는 잘 보면은 삼으로 땡기긴 땡긴, 땡길 건데 저 x, 에프엑스라는 점을 삼 오른쪽에서 땡기는 거지. 삼 오른쪽에서. 삼 오른쪽에서 땡겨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야. 삼 오른쪽에서. 오른쪽에 있는 점이랑 요렇게 그은 접선의 기울기야. 그치? 물론 직선이니까 끝으로 뻗어 나가겠지만 여기만 그려볼게. 여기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 음. 좌미분계수는 있잖아. 뭐야? 삼 왼쪽에서 땡긴 점이랑 그 두 점을 잇는 접선의 기울기야. 삼 왼쪽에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야. 어. 그래서 삼 오른쪽에서 그은 접선의 노란색 접선의 기울기랑 삼 왼쪽에서 그은 파란색 접선의 기울기가 일치하면 걔를 하나의 직선이고 걔는 이 친구는 x는 삼에서의 미분계수라고 그때 할 수 있는 거지. 오케이? 어. 자, 그럼 이제 계산 연습 좀 할게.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포인트는 뒤에 미분 가능성 어, 따질 때 좀 더 자세히 볼 거니까 계산을 해볼게. 자, 그럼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를 보기 전에 얘를 에프엑스니까 에프엑스가 지금 x제곱이니까 식 정리를 한번 해볼게. 식 정리. 식 정리를 해보면 그러니까 에프엑스에 대입을 해주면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x 마이너스 삼분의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구잖아. 어. 그럼 얘 극한값 계산 어떻게 해? 인수분해 한다. 얘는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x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삼 으로 되고 얘를 얘를 약분시키고 나서 삼에서의 극한값을 보는데 얘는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볼 필요 없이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겠다 해서 삼 대입해서 육이라고 계산을 하면 되지. 음. 그럼 이렇게 계산해서 나온 극한값의 결과가 뭐라고? f prime 삼. 그래서 f prime 삼이 육이다 라고 대답을 하는 거야. 혹은 x는 삼에서의 미분계수가 육이다. x는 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육이다 라고 대답을 하는 거지. 음. 다음, 이 밑에 것도 해볼게. 더 중요해. 이 밑에 거 하는 게. 밑에 거로 한번 해볼게. 쟤도 마찬가지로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로 표현을 할 수 있을 거야. 어떻게? 에이치 영 플러스 에이치 영 마이너스. 그럼 보이지? 에이치 영 플러스 에이치 영 마이너스일 때 삼 오른쪽에서 긋는 거랑 삼에서 아주 가까운 오른쪽에서 접선의 기울기 긋는 거랑 삼 아주 가까운 왼쪽에서 접선의 기울기 긋는 거. 그게 기하학적으로 딱 느낌이 와야 돼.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가. 그게 나중에 미분 가능성을 잡는 포인트가 될 거니까. 지금은 계산에 좀 더 집중을 해볼게. 익숙해져야 되니까. 자, 계산. 원래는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를 봐야 되는데 보기 전에 에프엑스의 식을 대입해서 쟤를 깔끔하게 써볼게. 계산하기 위해. h가 영으로 갈 때. 음. 그리고 내가 계속 요거를 삼을 소거 안 시키고 썼는데 너넨 앞으로 삼이 소거된 형태만 볼 거야. 형태를 훨씬 많이 보게 될 거야. 그래서 소거돼 있어도 소거되기 전 상태를 기억해 줘야 돼. 어, 요게 문제 잡는 포인트가 되거든. 쟤를 소거시킨 상태로 써볼게. h가 될 거고 여기 f 삼 플러스 h 빼기 에프 삼이지만 에프엑스는 x제곱에 대입을 해주면 삼 플러스 h의 제곱 빼기 삼의 제곱이 되겠지. 그 극한값을 계산하려고 요 안에가 어떤 꼴인지 봤는데 분모 영으로 가고 분자도 영으로 가. 아, 그럼 영분의 영꼴 인수분해해서 약분해야 되겠다. 그럼 앞에 거 전개해서 인수분해 되는지 보자. 앞에 거 전개 좀 하자. 그럼 h제곱 플러스 육 에이치 플러스 구 빼기 구거든? 음. 요거 요거 약분되면 h로 묶어지지. 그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h의 h 플러스 육이 되겠다. 그래서 얘랑 얘랑 약분이 되고 h가 영을 그냥 대입해주면 되지. 왜? 얘는 우극한 좌극한 볼 필요 없어. 다항함수니까 그냥 함수값과 같다는 사실을 알아. 그래서 육 해서 위에서 구한 거랑 같게 되는 거지. f prime 삼이랑. 오케이? 자, 그럼 연습 한 번만 더 해볼게. 계산 연습.